이사장님부터 먼저 하시는 게 예, 예, 알겠습니다. 좀 가깝게 이렇게 모여서 하시는 게 화면에 다 나올 겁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박충권 의원입니다. 아, 지금 우크라이나에는 북한에, 북한에서 파병한 아, 북한군들 중에 포로로 된 두 명의 북한군 아, 포로가 아, 체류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아, 우리 대한민국으로 아, 올 것을 어, 희망하고 있지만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해결이 없는, 진척이 없는 사안에 대해서 이 부분을 우리 대한민국으로 이 두 명의 포로들을 조속히 송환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촉구하는 그 여러 분들께서 모여서 기자회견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함께 하신 분들은 전 국민의힘 태영호 의원님과 손광주 남북하나재단 전 이사장님, 장세율 겨레얼 통일연대 사무국장님, 이병림 탈북장애 독거인 보호협회 회장님, 그리고 이한별 국가인권위원회 비상임위원님, 양시연 겨레얼 통일연대 사무국장님, 나윤재 원코리아 실장님, 김일혁 탈북민 국제인권활동가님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럼 우선 손광주 남북 하나재단 전 이사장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북한인권 민간단체협의회 상임대표 손광주입니다. 성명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에서 우크라이나군에 생포된 북한군 포로 백모 씨와 이모 씨는 지난 시월 이십팔일 현지 언론을 통해 한국으로의 귀순 의사를 명백히 밝힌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사단법인 북한인권 민간단체 협의회는 대한민국 헌법 및 관련 국적법, 북한 이탈 주민 보호 및 정착 지원에 관한 법률, 제네바 제삼 협약과 강제송환 금지 원칙 등 국제인권규범에 의거하여 북한군 포로 백모 씨, 이모 씨를 대한민국의 품으로 송환하기 위한 국내외 협력기구를 설치하기로 하였습니다. 북인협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현재 한국, 미국, 일본, 영국, 프랑스, 독일, 캐나다, 우크라이나, 뉴질랜드 등 세계 칠십육 개 북한 인권 엔지오 회원 단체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향후 국제인권기구 및 국내외 인권단체들과 협력하여 북한군 포로 백모 씨, 이모 씨를 한국으로 송환하기 위한 북한군 자유송환 비상대책위원회를 설치하고 태영호 이십일 대 국회의원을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위촉하였음을 공지합니다. 북한군 자유송환 비상대책위원회의 활동에 대한 범국민적 관심과 세계 자유시민들의 아낌없는 성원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북한군 자유송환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 태영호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역사 앞에 그리고 양심 앞에 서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크라이나의 포로 수용소 안에는 두 명의 북한군 병사가 있습니다. 그들은 지난 일월 러시아군과 함께 우크라이나 전장에 투입되었다가 포로가 되었습니다. 처음엔 자신들이 한국으로 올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수용소 생활이 길어지며 그들은 지금 심리적 고통과 공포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김정은의 명령에 따라 훈련을 위해 러시아로 가는 줄 알았고 저들이 우크라이나군과 싸우는 줄도 몰랐다고 합니다. 그들이 의사와는 무관하게 그들은 전쟁터로 끌려나갔고 김정은 체제의 희생양이 되어버렸습니다. 북한으로 돌아가면 전투 중 투항, 포로라는 제목으로 처벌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금 자신들이 방에 김정은 초상화를 직접 그려붙이고 수용소 안에서 생활총화를 하며 살아남기 위해 가짜 충성을 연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진심은 분명합니다. 그들은 한국으로 가서 자유롭게 살고 싶다고 명백한 의사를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현지에서 활동 중인 김영미 피디가 그들을 직접 만나 확인했습니다.
이들의 호소는 단순한 탈출이 아니라 국제인권법이 보장하는 권리입니다. 제네바 협약 제백십팔 조는 명시하고 있습니다. 모든 포로는 전쟁 종료 후 가능한 한 조속히 석방되어 송환되어야 하며 단 본인의 의사에 반하여 송환되어서는 아니 된다. 즉 강제 송환은 국제법 위반입니다. 이 두 명의 북한군은 한국행을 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을 북한으로 돌려보내는 것은 국제사회가 금지하는 강제 송환 행위이며 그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국제적 범죄가 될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 헌법 제삼 조입니다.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 이 조항은 북한 주민을 대한민국 국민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북한군 포로는 법적으로도 그리고 역사적으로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보호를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들이 한국으로 가고 싶다고 말하는 순간 그들의 귀환은 더 이상 외교적 사안이 아니라 국민의 생명 보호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북한군 자유송환 비상대책위원회를 결성합니다. 저를 비롯한 모든 탈북민 사회는 이 일을 단순한 구호활동이 아닌 역사적 책임으로 받아들입니다. 우리는 그 누구보다 북한 체제가 어떤 것인지 잘 압니다. 그곳에서 포로로 잡혔다는 것은 곧 반역자로 낙인찍히는 것이고 그 뒤에는 가혹한 처벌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저희들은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침묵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한국 정부와 국제사회에 분명히 요청합니다. 첫째, 이재명 정부는 공식적으로 이 두 사람을 대한민국 국민으로 수용하겠다는 입장을 밝히고 그들의 자유로운 대한민국에로의 송환이 이루어지도록 우크라이나 측과의 협상에 나서야 합니다. 전 정부는 북한군 포로는 헌법상 우리 국민이며 포로 송환 관련 개인의 자유의사를 존중하며 한국행 요청 시 전원 수용하겠다는 기본 원칙을 밝힌 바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있는 북한군 포로들이 대한민국에로의 자유로운 송환을 희망하는 경우 그들의 인권을 보호하고 대한민국으로 데려오는 것은 헌법의 명령이며 인류의 양심입니다. 둘째, 국제기구의 참여를 요청합니다. 국제인권이사회, 유엔에이치씨알, 아이씨알씨 등 국제기구가 이 사안을 공식 인권 문제로 다뤄야 합니다. 그들의 생명을 지키는 것은 국제사회의 공동의 책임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두 사람은 이름 없는 북한군일 뿐이지만 그들의 운명은 우리 모두의 인간성의 시험대입니다. 우리가 그들의 손을 잡아줄 수 있다면 그것은 한민족이 다시 하나가 되는 희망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외면한다면 언젠가 역사는 우리에게 이렇게 물을 것입니다. 당신들은 자유를 누리면서 자유를 갈망하던 젊은 병사들을 왜 외면했는가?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는 그 물음에 이렇게 답하자고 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그들을 외면하지 않겠다. 우리는 그들이 대한민국 품으로 돌아오도록 끝까지 싸울 것이다.
이제 우리는 그 첫 걸음을 내딛습니다. 북한군 포로 두 명의 생명을 지키는 일은 단지 두 사람의 운명이 아니라 한반도의 미래, 인류의 양심, 그리고 대한민국의 정의를 지키는 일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계기로 정부와 국회, 시민사회, 그리고 국제사회가 함께 나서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들이 자유를 향해 걸어올 수 있도록 우리가 그 길의 문을 열어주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칠일 북한군 자유송환 비상대책위원회.
네, 안녕하십니까. 국가인권위원회 비상임위원이자 북한인권정책센터 소장 이한별입니다. 어, 우크라이나에 있는 북한군 포로 두 명이 대한민국으로 귀순할 것을 저희를 통해서 예, 희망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태영호 위원장님을 비롯하여 우리 북한 인권단체장들은 대한민국 정부가 헌법 제삼 조에 의해 대한민국 국민으로 간주되는 북한군 포로 두 명을 신속히 대한민국으로 송환할 것을 강력히 요청합니다. 우크라이나에 있는 어, 북한군 포로 두 명의, 두 명은 자의에 의해 전쟁에 가담한 것이 아닙니다. 북한 정권에 의해 총알받이로 강제로 끌려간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전쟁에서 부상을 입고 포로가 된 이상 제네, 제네바 제삼 협약 제백구 조 송환의 대상이 되는 부상자 또는 병자인 포로는 적대 행위의 기간 중 그의 의사에 반해서 송환되어서는 안 된다는 강제 송환 금지 조항에 따라 북한으로 송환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대한민국 외교부, 국정원, 통일부는 우크라이나 북한군 포로 두 명을 대한민국 헌법 제삼 조, 북한인권법, 북한이탈주민법 시행령 제십일 조 일 항과 이 항에 따라 보호신청 사실을 해당 기관에 통보하고 국내 입국에 필요한 지원을 해야 합니다. 이들도 북한 주민으로서 대한민국 헌법 제삼 조에 따라 대한민국에 입국하는 순간부터 북한 이탈주민 시행령을 적용받게 되고 이에 따른 지원을 받아야 할 대한민국 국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북한 인권 단체장들 중에는 그동안 수많은 탈북민, 심지어 가족이 북한으로 강제 북송되어 정치범 수용소를 비롯한 끔찍한 구금시설에서 죽어가고 끔찍한 인권 침해를 당한 피해자들이기도 합니다. 꽃다운 이십 대의 저 젊은 청년들이 대한민국으로 귀순을 희망한 이상 이들을 대한민국으로 송환하지 않는다면 저들의 생명권과 자유권을 지켜줄 국제법과 대한민국 헌법은 만인 앞에 평등하지 않은 법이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이들을 차별하지 않고 법 앞에 보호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저들에게 대한민국이 희망이 되고 대한민국의 헌법이 보호하는 국민을 보여주는 것이 대한민국의 역할이며 국제사회에서 자국민에 대한 보호 책임을 다하는 나라가 되는 길입니다. 우리 북한 인권 단체장들은 대한민국 정부가 우크라이나에, 우크라이나에 포로된 두 명의 북한군을 국제인권법과 대한민국 헌법을 비롯한 국내법을 준수하여 이들을 신속히 대한민국으로 송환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끝입니까? 예. 예, 이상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아, 백부를 통해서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